일. 원화가 일 퍼센트 강세를 보이면 코스피 지수도 일 퍼센트 상승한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원화가 강세를 보이자 코스피 지수도 덩달아 상승 중입니다. 실제 연초 이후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원달러 환율과 코스피 수익률 간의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영 점 사구로 나타났고, 더 나아가 회귀 분석 결과에 따르면 원화가 일 퍼센트 강세를 보일 때 코스피 지수는 평균 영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즉, 원화가 강해지면 주식시장도 강해진다. 그래서일까요? 외국인들은 환헤지 없이 한국 주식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환차익까지 덤으로 가져가는 전략이죠. 이. 외국인이 천억 코스피 주식을 순매수하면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이 퍼센트 추가 상승. 외국인 매수세는 코스피를 끌어올리는 강력한 연료입니다. 통계적으로 외국인의 순매수와 코스피 수익률 간의 상관계수는 영 점 육칠로 매우 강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경우 외국인이 천억 원 순매수하면 코스피는 평균 영 점 이 퍼센트 추가 상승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지요. 외국인 자금의 유입은 단순히 수급의 힘을 넘어서 시장의 신뢰와 기대감을 반영하는 신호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삼. 외국인 자금과 환율 관계는 약하지만 신호는 있다. 올해 초에는 외국인의 순매수와 원화 강세 사이에 뚜렷한 관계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월 중순 이후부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외국인이 국내 주식을 순매수하기 시작하자 환율도 함께 강세로 전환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트럼프 관세 정책 등 대외 요인이 크지만 데이터만 분석해보면 외국인 순매수와 원달러 환율 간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영 점 이칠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 원화 강세와 외국인 유입 간에는 약한 양의 관계만 있는 정도입니다. 실제로 연초 이후 외국인의 주식 순매수 자금 흐름은 환율 변동의 약 칠 퍼센트만 설명할 수 있어 원화 강세를 결정짓는 주 요인은 아니라는 점도 함께 기억해두세요. 결론, 원화 강세는 코스피 상승의 신호, 외국인 순매수는 지수 상승의 촉매제, 그러나 외국인 증시 자금 유입이 환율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다. 자, 이제 뉴스에서 외국인 매수세 전환 또는 환율 강세라는 말을 듣는다면 이거 코스피 오르겠는데 라는 예측 해보실 수 있겠죠?